이번에 새로 산 안경을 이제 개시해봤는데 어떤가요? 어울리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감사합니다. 학교 가는 길에 팝콘 냄새에 <laughs> 걸려가지고 조금 샀고요. 오늘 공부하다 쫌쫌따리 주워 먹고 동기들이랑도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뭐야?
<laughs> 와우.
예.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나눌래?
지금 시간이 1시고 원래 2시부터 스터디인데 동기 언니가 스터디 1시간만 미뤄달라고 해서 3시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근데 제가 어차피 스터디 자료를 조금 마무리할 게 남아있어서 이거를 빠르게 마무리를 해보고 나가서 점심 간단하게 먹고 다시 학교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 점심 메뉴를 진짜 고민 중인데 1. 밥버거, 2. 수제버거. 의도치 않게 둘 다 버거긴 한데 어쨌든 요거 두 개 중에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스터디 자료 만들면서 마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 자료 제작이 끝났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 가자! 봉구스 밥버거를 사왔답니다. 동기 스터디 하는데 옆에 <laughs> 꼈어요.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집에 가고 싶다. <laughs> 못 가. 수단이라는 국가와 지역은 국제적인 규범이 무시되고 있으며 아, 어이없어. 팝콘!
팝콘 봐봐.
이거 먹어도 안 죽겠지? 누나 에코빵.
팝콘?
팝콘백!
우와.
<laughs>
이따가 말해줘, 갈 때.
역행된 시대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잘 먹겠습니다. ASMR. 정말 감사하게도.
맞아.
여기 완전 좋은 교실인데 지금 비어 있어가지고 제가 독점하려고요. 하하하.
도쿄에 집중된 인구와 자원을 지방에 분산시킴과 동시에 대규모 자연재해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으며 올해도 기록적인 호우로 인해 전국 각지에서 입시 같이 했던 언니가 사물함 확인해보라고 해서 갔더니 찹쌀떡이랑 이건 아직 확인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뭔가 선물을 줬어요. 감동. 저는 스터디하러 카페에 왔고요. 스터디 시작 전에 언니가 준 선물 좀 보려고 하는데 모자인 것 같거든요. 헉! 어머, 너무 귀여운데? 8%を占めているだけに、日本内では中国が 저 오늘 4시부터 운동이 있어가지고 스터디 끝나자마자 바로 집에 왔고요. 근데 지금 하루 종일 모자를 써가지고 약간 모자를 벗기가 좀 두렵긴 하다. 엄청 <laughs> 눌렸을 것 같아요, 머리가.
툭 떨어지시고 아랫배 쏙 조여서 풀어주고 셋, 아, 놓치지 않게 넷.
이렇게 선생님께서 졸업시험 잘 보라고 주셨어요. 지금 9시고요. 저녁을 안 먹었더니 배가 너무 고프고요. 치킨을 시켜놨습니다. 지금 집에 가서 치킨 먹고 공부를 집에서 마저 조금 해보겠습니다. 허니 콤보를 시켰고요. 잘 먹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길에서 떨군 키링인데요. 동기가 나무에 걸려있는 걸 발견하고 카톡을 줬어요. 구출 성공. このようなグレーゾーンが拡大することから、企業は政策リスクを回避し、ウォン建てステーブルコインが本格的に導入されると、韓国銀行が発行した。
학교에서 준 졸업 기원 선물?
수료 축각 아니야?
아, 수료 스카야? 보조 배터리.
아,
이런 좋은 방법이.
졸려.
짜라잔.
와, 우와.
에이? 이건 안 들고 다닐 것 같은데.
雨の日も安心安全 이런 거 아니야?
잘 쓰겠습니다. 韓国の原爆被害者も招待して共に賞を受賞しました。
유난히 뜨거웠지만 원폭 80년 피복 희생자들의 목소리와 모습이.
아야, 교수님께서 만들어주셨나 보다. 不正取引の検知など様々な分野において AI を中核的な戦略として掲げています。 오늘의 점저를 사왔고요. 무슨 에그 어쩌고 버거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던 스터디 조금 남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동기 언니 아직 안 와서 동기 언니 기다리면서 후딱 먹어보려고요. 사실 제가 치즈를 안 좋아하는데 이 버거는 계란을 대신 넣어줘서 그런가 치즈가 없어서 너무 좋아. 짠! 여기 버거 맛있어요. 근데 가격이 좀 센 편이긴 한데 가끔 기분 내기 좋습니다. 깍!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음료는 물. 저도 막 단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탄산 음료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거 먹는 모습이 좀 추하긴 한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먹어보고 너무 별로면 편집해야겠다.
結局、今日本の事業者がやっていることは、政府による補助金をあてにして。
스터디 끝나고 교실에 들어왔고요. 공부하기가 왜 이렇게 싫을까? 졸업시험이 이틀 남았는데 모르겠다. 막 떨린다는 동기도 있는데 저는 너무 실감이 안 나서 아직 안 떨려요. 당일에는 떨릴 것 같긴 한데 지금은 뭔가 진짜 내가 시험? 내가 사회인? 이런 느낌? 뭔가 이런 기분 아세요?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겠는 거? 사실 이 공부가 누가 뭐를 해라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 이렇게 알려주는 공부는 아니기 때문에 진짜 저 스스로 해야 되는 공부거든요. 하려면 진짜 한없이 많고 안 하려면 진짜 한없이 안 할 수 있는 그런 공부여가지고 심지어 버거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배고픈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아마 하기 싫어서 <laughs> 거짓 배고픔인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일단 공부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공부하다 카톡 와서 봤는데 2층에서 지금 음식 나눠주고 있나 봐요. 그래서 바로 동기 언니를 <laughs> 꼬셨고요. 음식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우와, 뷔페다 뷔페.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남았대 음식이?
그니까.
진절하다.
민기 오빠 하나 챙겨서.
우와, 횡재했다. <laughs> 열심히 공부하는 자 복이 있나니.
맛있어?
여러분, 난로의 계절이 왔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난로를 꺼냈어요. 너무 따뜻하세요. 나 언니 거 복습 중이었는데 너무 어려워. 나 3분의 1밖에 못했어.
자료 만들었어?
아니.
어.
근데 그거 그래도 대안 안 달아도 되지 않아?